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제31장 43절에서 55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편안한 삶이 아닙니다. 굉장히 역설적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에 여러 가지 힘들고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들도 만나니까요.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의 최종 목적지는 해피엔딩입니다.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영광을 볼 것이고 승리의 면류관을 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며 그 소망을 현실로 누리는 것, 바라는 것들을 실상으로 누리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입니다. 거기까지 좁은 길을 가고 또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자기를 부정하고 또 자기 십자가 져야 하는 그 같은 삶, 그 같은 삶을 우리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성령님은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쓰시고 또 하나님이 복을 주신 사람들의 삶의 여정이 그렇게 언제나 그야말로 만사 형통한 인생이 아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도 인생의 고비가 있었어요. 또 절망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그 순간을 이겨냈고 또 하나님은 그 순간에 그들을 붙드셔서 일으키시고 또 용기를 주시고 소망을 주셔서 또 모든 장애물들을 이렇게 제거하시고 평탄하고 순탄한 길을 여시기도 하셔서 종래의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을 보세요. 지금까지 모든 여정이 순탄하지가 않아요. 죽을 고생도 많이 하고 외롭기도 하고 눈물 나기도 하고 또 속임을 받기도 하고 또 갑질을 당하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여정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그 인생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그를 이끄시고 가시는 인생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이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그에게 복이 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반의 집에서 도망치듯 나왔습니다. 라반이 쫓아왔죠. 원망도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라헬이 깔고 앉아 있었던 드라빔 때문에 한 번 또 소동을 벌입니다.
그리고 드라빔을 찾지 못하자 야곱이 열불이 나가지고는 그냥 막 라반을 다그치지 않습니까? 어쨌거나 지금 라반과 야곱이 만난 그 현장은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현장이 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위 이름하여 미스바 언약이 체결된 그런 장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반이 돌들을 모아요. 돌들을 모아서 하나의 돌탑을 쌓습니다. 그래서 47절을 말씀 보면 이것을 여갈사하두다라 불렀고, 여갈사하두다라고 하는 말은 증거의 무더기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증거의 무더기, 이게 아람어인데요. 그것으로 뭔가 이렇게 표적을 삼고자 돌들을 쌓은 겁니다. 탑을 쌓은 겁니다. 그리고는 48절을 보세요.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길르엣이라 불렀으며, 49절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 여호와께서 너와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미스바라고 하는 이름을 불렀습니다. 미스바라고 하는 이름은 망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미스바 언약이 이렇게 체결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나 사이를 살피시기를 바란다. 그러고는 이렇게 돌탑을 미스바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인 조약으로는 50절 보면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내 딸들 잘 돌봐줘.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갈 수 없어도 하나님 너를 손볼 거야. 그런 언약의 의미가 조항으로 들어가 있으며, 또 하나는 51절입니다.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52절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 무더기 기둥을 서로 넘지 말자. 그래서 서로 해치는 관계가 되지 말자라고 하는 합의의 의미가 이 미스바 언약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53절을 보면 서로 맹세합니다. 서로 맹세합니다. 그리고 54절을 보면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그 형제들을 다 후하게 대접해서 55절에 보면 라반 일행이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라반이 그 자식들과 또 손주들을 축복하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의 결말이라고 저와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긴장이 있죠? 스릴이 있죠? 여러 가지 한번 터질 것 같잖아요. 깨지는 역사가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이 정확한 타이밍에 개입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이런 조화로운 계약이 체결이 되고 평화롭게 이 모든 상황이 마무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이제 한짐 덜었고요. 라반도 역시 그 야곱과 그의 가축설들의 어떤 의중을 분명하게 파악을 했고, 또 여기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들을 이끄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에 더 이상 미련이 없이 고향으로 편안하게 돌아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의 자리가 매우 힘들고 어렵고 또 감당하기가 버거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결국은 해피엔딩 하게 하실 것이다. 어떤 모습으로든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영생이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있잖아요. 이것은 최종 승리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같은 분명한 소망을 붙잡고 우리 남은 삶을 승리를 바라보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다. 그 역사가 무엇일지를 영적으로 깨달으며 오히려 감사하며 고난 중에도 찬송하며 우리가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갈등 상황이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 이처럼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현장을 보면서 우리의 삶 역시 주님 앞에 이르는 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과 복잡한 문제들도 있겠지만, 그러나 결국 주님 안에서 이 같은 놀라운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며 오로지 주님만 믿고 의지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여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대적들을 막아주시고 또한 영적인 장애물들을 제거하셔서 하나님의 영광만 오직 우리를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승리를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